자리 잡어! 됐어. 휴. 돈에 럭키박스라고 생겼는데 해봤나요? 그거는 어떤 시스템이죠? 쳐다봐. 럭키박스? 아, 제가 상자가 다섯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네요. 일 번부터 오 번까지. 음, 저는 행운의 숫자 삼 선택하겠습니다. 꽝! <laughs> 아, 행운의 숫자 삼이었다고요? 아니, 어이가 없네. 두 개 중에 골라보라고? 지금 제가 이렇게 두 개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일 번을 선택할 거라 생각을 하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번에다 숨겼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번을 고르겠습니다. 제발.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꽝! 아! <laughs> 아, 뭔데? 왜 귀신같이 피해가지? 냄새나서 못 본다뇨. 말씀이 심하시네. 어. 아, 두 개 중에는 좀 그렇지 않나. 얼마나 똥손인지 보자고. 상자 두 개거든요. 내가 계속 이 번을 선택해서 이번에는 내가 일 번을 선택할 줄 알고 이 번에다 넣어뒀을 거거든요. 저 이 번 가겠습니다. 바로 심리전 이겨버렸죠? 꽝! 아! <laughs> 아, 뭐임 대체? 이게 지금 오천 원에 상자 두 개거든요. 자, 봐봐라. 이제 내가 계속 이 번을 선택했으니 이번에는 일 번을 선택할 거라는 또 그런 심리 때문에 이 번에다 오천 원을 숨겨두셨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 그거를 한 번 더 꼬아서 이번에 일 번 선택하겠습니다. 가져간다. 오천 원. 감사합니다. 미리. 제발. 꽝. 아! 재밌다. 아, 자, 이번에 <laughs> 또 들어왔는데 이거 일 번에 오천 원이 있대. 상자가 두 개거든요. 근데 잘 봐. 계속 제가 오천 원이 아닌 곳에 골랐기 때문에 계속 똑같은 숫자에 넣어놨다는 뜻인데, 그래서 지금 일 번에 오천 원이 있다고도 표시를 했어. 하지만 나님 바보 아닙니다. 일 번 안 하고 이 번 하겠습니다. 이거 심리전 또 이겨버렸죠? 이번 심리전은 이겼지. <laughs> 투수 안 믿는 편이래. 꽝! 아! <laughs>
잘한다.
아, 이상하네. 어. 알려주는 거 믿지 않습니다. 난 나름이도.
<gasps> 오만 원 박스! 잠깐만! 야, 오만 원 박스 이거는 맞출 수밖에 없어. 상자 세 개 있습니다. 일, 이, 삼. 이거는 심리전 싸움이야. 못 먹어도 오천 원이라고? 여기서 먹어줘야 된다. 심리전 전패인데 오만 원 가능하겠냐고요? 잘 봐. 내가 계속 삼 번을 뽑는다는 거를 보여줬어. 그렇다는 거는 이분께서는 삼 번에 넣지 않습니다. 이거 무조건 이 번 상자에 있어요. 미리 감사함을 전달하겠습니다. 심리전 내가 이겼지? 꽉! 아! <laughs> 아, 심리전 좋았는데 방금. 그렇지 않아요? 일 번입니다, 송이씨. 오케이. 또 가, 그러면. 어, 나 이번에는 저 말 믿을게. 어, 나 이번엔 저 말 믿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냥 믿을게요. 저거 거짓말 같다고? 아니야, 이름까지 송이씨라고 하는 거 보면은 진심일 수 있어요. 일 번 갈게요, 일 번. 저는 이 말을 믿을게요. 저는 여러분들을 믿어요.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안 믿어서 발생한 일인 것 같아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있네. 바로 선택. 생각할 필요도 없어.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, 단순해 그냥. 어. 일 번. 동전? 꽝. 안 우는데? 안 우는데?
하나가 되었어. 으, 이게 바로 토토이크의 마음이구나.
이제 변신하나요? 어? 마음을 얻었다. 이제 토토이크와 사귀면 됩니까? 뭐야? 거절할래. <laughs>
저길 봐! 토토이크의 입이!
아, 제가 생각한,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닌데요.
들려? 토토이크가 우릴 부르고 있어!
아,
어서 가자!
<laughs> 커플 탄생 축하한대.
토토이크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있는 건 우리... 어, 이건 선장님이 무사하셨다니 다행이다.
이거 말고 더 와, 더 쩔게 나오는, 어, 이 사람 빤스 업그레이드 했는데?
자, 그럼 동료들을 빨리 찾아서 계획대로 작전을 진행해야 해.
취향 독특하시네. 흰색 빤스를 왜 이십 강이나 하셨대? 빤스 튼튼해서 안 빨아도 돼. <laughs> 이십 강 정도 되면은 지 혼자 빨래도 될 듯. 아니, 빤스에 관심이 많은 게 아니고 여기가 떴잖아요. 아, 남의 빤스가 부러운 편 아닙니다. 저도 제 빤스 많아요, 집에. 두두두두두두. 안 물어봤다고요? 혹시 궁금할까봐 말씀드렸어요. 누군가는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.
집에 있을 때 빤스 입어요? 아, 예, 빤스 입습니다. 빤스마저도 안 입고 있으면 님들이 절 짐승 취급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지금 알몸에 모자만 쓴 것 같아. 무슨 소리시지? 알몸일 때는 청소할 때 진짜 근데 여러분들 청소할 때 알몸으로 청소해보세요. 먼지 안 쌓이고 좋습니다. 그냥 몸만 샤워 싹 하면 되니까. 편해요.
표식이로군.
남자는 아래가 덜렁대서 그럼 불편하다고요?
동료들을 만났다고?
뭐 제 알바입니까? 제가 덜렁거립니까? 약간 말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나도 위에 덜렁거려. 웃겨. 그냥 청소하십시오. <laughs> 아니 <laughs> 아니 말이 이상하긴 한데 어?
네가 선장 우린 동료들을 구출하기 위해 상륙을 준비하던 참.
그렇게 따지면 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어? 아닙니다. 저 쿵쿵대면서 걸어다니는 스타일 아닙니다. 저는 약간 스텔스 기능으로 걸어다녀요. 저는 엄마랑 살 때도 발소리 안 내면서 걸어다닙니다. 왜냐? 발소리를 안 내야지 엄마를 놀래킬 수 있거든요. 발소리 안 내면서 슥 안방으로 들어가면은 저희 어머니 자고 있다가 눈 뜨면서 깜짝 놀래요. <laughs> 왜 거기 있냐고. <laughs> 저는 어머님이 이 악물고 모른 척 한다고? 아니야, 어머니의 반응을 보면 그렇진 않아요. 굴러다녀서 소리가 안 나는 거 아니냐고요? 죄송한데 굴러다니면 더 소리 크게 나요. 우당탕탕탕탕 이렇게 해요. 아세요? 뭐를? 정말 알지도 못하면서 웃겨. 재밌네요. 혹시 페인 이츄? 무슨 말투시지? 페인이냐고요? 절 취하게 만드는 샴페인. 어머 어머 어머. 아니 처음 오시는데 멘트 좀 쩌시네요. <laughs> 취했대. <laughs> 아, 저분이 취했을 리가 없어요. 취했다면 저에게 취한 거 아닐까요? <laughs> 아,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아, 기분이가 업된다랄까라. <laughs>